부탁이야. 조금이라도 괜찮으니까 이야기를 들어줘. 나 말이야, 그날부터 계속 생각했어. 미즈키가 없어지고 난 후부터 계속 좀 더 다른 말을 했으면 좋았을 텐데라던가, 좀 더 다른 태도였다면 미즈키가 계속 여기 있어줬을까라던가, 그때 어떻게 하면 좋았을까라고. 지금도 미즈키를 붙잡는 게 좋은지 나쁜지 사실 잘 모르겠어. 그저 미즈키가 옳은지 옳지 않은지 그걸 생각하는 것 자체를 싫어한다는 건 알겠어. 그럼 그래도 그래도 있잖아. 미즈키와 친구로 있고 싶으니까 어떻게든 옳은 선택을 하고 싶어. 나는 그래. 한번 후회하면 계속 계속 생각하게 돼. 그렇게 생각하는 게 미즈키를 상처 입히는 걸지도 몰라. 그래도 그래도 그렇게 되는 건 계속 미즈키를 친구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야. 그것만큼은 알아줘. 이젠 됐어. 이젠 그만하자. 애나도 계속 상처받았잖아. 어떻게 하면 좋을까 생각하고 고민하기도 하고 같이 있을 수 없다고 생각해. 아니야. 나는, 나는 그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니야! 미즈키도 그렇잖아! 그게 아니라면 왜? 왜 아까처럼 무리해서 도망치려고 하지 않는 거야? 나는 미즈키와 떨어지고 싶지 않아. 나의 어떤 부분이 미즈키를 상처 입힌다면 하지 않도록 노력할게. 그게 미즈키가 싫어하는 상냥함일지도 모르겠지만 상처 입히고 싶지 않다는 내 마음은 절대, 절대로 바꾸기 싫어. 이 마음은 계속 그럴 거고. 왜냐면 미즈키는 내 소중한 친구니까!
왜, 야, 왜 그렇게 말하는 거야? 나랑 같이 있으면 하나부터 열까지 전부 걱정하게 될 거야. 같이 있으면서 내가 남에게 이상한 눈으로 보여지면, 그걸로 에나에게 이상한 소문이 붙기라도 하면, 그렇게 되면 에나는 분명 상냥하게 대해줄 거잖아. 그걸로 나는 분명 그럴 때마다 에나의 표정을 살필 거야. 사실은 보고 싶지도 않은데 같이 있지 않는다면 그럴 일도 없을 거고 에나도 내 문제는 신경 쓰지 말란 말이야! 상처 입는 것도 주변에서 이래저래 말하는 것도 미즈키가 없는 것에 비하면 그딴 건 아무래도 좋아. 그래도 그래도 나는 어찌되든 좋지 않단 말이야! 에나가 모두의 성향을 솔직하게 평범하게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도 분명 몇 번이고 몇 번이고 반복되지 않을까 하고 이젠 더 이상 괴롭고 싶지 않단 말이야! 모두의 상냥함에 나는 하나하나 상처받고 이럴 거면 이라고 그런 것만 생각하고 그렇게 되니까 계속 그대로 모두와 친구로 지내는 건 안 된다고 생각한단 말이야. 그런 건 괴로워질 뿐이고 이럴 거면 차라리 다신 보지 않는 편이 좋지 않을까. 뭐야, 그게 있어도 될까라니 뭐냐고! 그야 있을 리가 없잖아. 친구로 있어도 된다 안 된다 따위 없다고 말하는 거야. 나는 미즈키를 계속 친구라고 생각한다 말했잖아. 그게 아니면 미즈키가 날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뜻이야? 그런 게 아니면 멋대로 이쪽의 입장까지 결정짓지 말란 말이야!
어째서 모르는 거야? 알아줘! 그날부터 오늘까지 미즈키를 생각했고 내가 몰랐던 것도 알게 됐어. 하지만 나의 마음은 그 아무것도 변하지 않았어. 변한 건 미즈키잖아. 이렇게 말해도 들어주지 않고 혼자서 도망치려고. 친구로 있어도 될까라니 바보 아니야? 나에게 있어서 미즈키는 미즈키고 언제까지나 정말 소중한 친구인데 그 정도는 제대로 전해줘! 나는 전혀 변하지 않았어. 놀라긴 했지만 절대로 변하지 않았으니까. 말하고 싶던 건 이것뿐이야. 그럼에도 갈 거면 난 이제 안 막을 거야. 분명 그러는 편이 미즈키가 행복할 테니까. 에나, 나는 자네 어떡하면 좋아? 괜찮을까? 내가 다시 있어도 분명 나는 또 무섭다면서 도망칠 때가 올 거야. 무서워서 그 무엇도 미덥지 않게 되어서 어쩔 수 없는 날이 분명 올 거야. 하지만, 하지만 그럼에도 곁에 있어도 괜찮다고 생각하고 싶어. 친구로 있고 싶어. 계속 그걸 원했어. 같이 있어도 주저하고 싶지 않은 그런 친구에게 계속 하고 싶었어. 하지만 그게 안 돼서 분명 앞으로도 잘할 수 없을 거야. 그, 그럼에도 그런 나라도 정말로 괜찮은 걸까? 좋다 좋지 않다가 아니라니까. 자신이 정하라고, 미즈키. 이제 쫓아가는 건 미안하니까. 나도 민폐 끼치더라도 쓰러져 버려도 같이 있고 싶어. 같이 있어도 괜찮다고 계속 생각할 수 있게 되고 싶어. 그럼 같이 있자, 미즈키. 미고의 모두도 기다리고 있어.